여러분, 마음을 같이하여 기도에 힘쓰는 공동체, 예수님께서 부활하고 승천하신 이후에 성령을 주시겠다고 했던 그 약속을 믿는 사도들, 제자들, 성도들에게 하나님께서 성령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성령을 사모하는 이들에게 성령이 오신 것입니다. 특히 기도에 힘썼습니다. 그 기도에 힘쓰는 이들, 그들이 어느 날, 어느 시간, 장소보다 더 중요한 그들의 심령에 성령이 오신 것입니다. 오늘 사도행전 이 장 일 절은 오순절 날이 이렇게 시작하는 그 절기, 우리가 오순절이라고 하는 이 절기를 중요하게 여긴다라고 그 절기를 설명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절기에 모였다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그저 수확을 마치고 유월절이 지나 오십 일이 지나 수확을, 수확을 마친 것에 대한 감사, 그 감사의 절기였는 이 감사가 신약 중간, 신구약 중간기를 넘어서 시내산에서 주신 율법을 받은 날을 기념하는 절기로도 이어졌습니다. 이 절기, 여러분, 예배하는 공동체가 절기만 예배하는 것이 아니겠죠. 날일, 모든 날을 그리고 모든 절기를 예배하는 것으로 모였다는 것, 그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여전히 이 오순절 그들이 모인 곳에 성령이 오셨다는 것입니다. 성령님은 어떤 율법과 어떤 장소적인 어떤 외형이 아니라 사모하는 심령들 가운데 각 사람에게 임했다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의 마음에 하나님의 법이, 하나님의 은혜가 새겨졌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 사람들로 말미암아 흩어지고 그리고 번져가고 모든 세계 열방을 향해서 성령의 역사는 사람을 통해서 일하고 계심을 또한 우리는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오늘 주의 종에게도 저에게도 임하고 성령께서 오늘 새벽을 깨우는 당신들의 심령 가운데 성령이 뜨겁게 임하시고 그 성령이 불과 같이 번져가는 것입니다. 바람과 같이 흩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그리고 우리가 넘어설 수 없는, 우리가 머무를 수 없고 우리가 갈 수도 없는 그곳을 향해서도 성령은 움직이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보고 있는 이 사도행전이 사도들만의 움직임의 기록이 아니라 성령께서 움직이시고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그 일들이 나를 통해서, 우리를 통해서, 우리의 모임 통해서, 그리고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성령은 그곳에도 오신다는 것을 우리가 믿는 것입니다.
성령의 역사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새 시대를 열어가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성령님은 우리에게 임하셔서 우리를 통해서 성령께서 할 수, 성령께서 하시는 방법으로 역사하십니다. 우리의 언어, 우리의 생각을 뛰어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이 오실 때 오늘 사도행전 이 장에는 대표적으로 이런 역사가 나타났습니다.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방언으로 말하기를 시작했다는 것이죠. 이 장 삼 절에 이 장 사 절의 내용입니다. 이런 불의 혀같이 각 사람에게 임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하나마다 정말 한 심령들, 그 사람마다 성령이 임했다는 것이고, 그 성령의 충만한, 충만한 모습은 외형적으로 나타나는 현상이 바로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 시작했다는 것이죠. 한국교회는 이것을 우리는 방언이라고도 표현하고 있습니다. All nation language, 정말 모든 각 지방의 모든 나라의 언어들이 각 사람, 각자의 입에서 저 사람은 이 언어로, 저 사람은 이 언어로, 방언으로 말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놀라운 은혜죠. 우리가 은혜 받을 때, 성령 받을 때, 성령 충만함을 받고 기도할 때 우리의 입술에서 방언이 터져나오는 것입니다. 다른 언어로, 천국의 언어로, 세상이 이해할 수 없는 모르는 언어, 그 언어로 기도하기를 시작했다는 것이죠. 여러분, 마음을 같이 해서 오로지 기도에 힘쓰는 이 공동체 위에 성령이 임하자, 각 사람 각자에게 임하자 각자 다른 언어로 기도하는 그 현장이 얼마나 놀라운 현장입니까? 여러분, 이렇게 기도하기 시작할 때 오 절에 보면 그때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때 이곳 저곳에서 다 모여있던 무리들이 방언으로 말하는 것을 보고 소동했다는 것이죠. 놀랬다는 것입니다. 아, 놀라서 신기하게 여겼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칠 절 말씀에 다 놀라 신기하게 여겨 이르되 이 말하는 사람들이 다 갈릴리 사람이 아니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 혹 이 자리에도 방언으로 기도하는 은혜, 은사를 받은 분들도 있지만 우리의 기도에 신기하고 놀라고 당황할 수도 있겠죠. 어쩌면 그리고 그들의 생각으로 또 판단하고 또 폄훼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마치 당시에 이 다른 언어로 말하는 이들을 향해서 아니 저 사람들이 갈릴리 사람, 이 갈릴리 사람이라고 하는 이 용어 자체가 하나의 어떤 폄훼하는 것이거든요. 낮춰보는 그런 평가와 같은 말입니다. 어느 동네 사람들, 어디 사람들, 저 못 배운 사람들, 저들이 어떻게 저런 언어를 할 수 있느냐라고 하는 그런 존경심이나 경외감이 아니라 어, 저들이 저런 말도 하네 라고 하는 그런 펴, 폄훼, 폄훼가 느껴지는 것이죠. 그만큼 신기하고 놀랍다는 것입니다. 도대체 저 사람들의 말이 어디 말이냐? 팔 절에 보면 우리가 우리 각 사람이 난 곳 방언으로 듣게 되는 것이 어찌 됨이냐. 그러니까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 시작했다고 했지 않습니까? 저들이 언제 저런 단어, 아니 저런 언어, 저런 말을 배웠느냐. 아니 저, 저 소리는, 저 말은, 저 기도는 우리의 언어 아니냐라고 반문할 정도입니다. 그래서 구 절 말씀에 보면 우리는 바대인과 뭐 메대인과 하면서 여러 나라들의 이름을 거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십이 절에 보면 다 놀라며 당황하며 서로 이르되 이 어찌된 일이냐. 왜냐하면 다 각자의 언어로, 각각의 언어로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함을 들었기 때문입니다. 아니 저 말은 우리 말이고 저 말은 저쪽 말이고 어찌된 일이냐는 겁니다. 여러분 앞서 칠 절에 신기하고 놀랐다는 반응과 함께 또 십이 절에 보면 놀랍고 당황했다는 것이죠. 신기하고 놀랍고 당황할 정도로 도대체 저 모인 갈릴리 사람들이 어떻게 저 다른 언어들, 열방의 언어들, 세계의 언어를 쓰면서 말할 수 있느냐. 기도라고 표현하지 못하고 말한다는 것이죠. 십삼 절에 보면 어떤 이들은 조롱하여 이르되 그들이 새 술에 취하였다 하더라. 평가일 뿐입니다. 누구의 평가입니까? 사람들의 평가일 뿐이에요. 어쩌면 우리도 그런 평가, 그런 폄하, 그런 놀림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예수 믿더니 뭐 미쳤다는 소리도 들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어쩌면 이 자리에 있는 우리 여성들도 가족들에게, 뭐 남편에게, 아니면 형제들에게, 자녀들에게도 놀라고 당황하고 신기하다고 그렇게 기도하는 걸 처음 봤다고, 그것이 경외감이 아니라 존경심이 아니라 우리를 향한 비하일 수도 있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신 성령을 각 사람에게 받은 은사 받은 선물 받은 은혜의 존재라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누가 뭐라고 하든 나는 하늘로부터 내려오신 성령을 받은 축복받은 사람인 것입니다. 그리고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가 세계의 열방을 향해서 뻗어간다는 것이죠.
여러분, 나를 통해서 일하신다는 겁니다. 우리를 통해서 일하신다는 거예요. 나는 오늘 새벽에 오신 여러분들, 그리고 이 영상을 보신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통해서 성령이 역사하시고 당신의 기도를 통해서 당신의 받은 은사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가 영광 받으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존귀하게 되고 그 하나님의 영광이 더 크게 번져나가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령은 어느 장소 어느 곳에만 임하는 것이 아니라 성전은, 성령은 이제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을 예배하는 우리 각 사람의 심령에 오신다는 겁니다. 예루살렘, 그리고 예루살렘 성전 어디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오늘 예배하는 우리의 이 자리에, 당신의 거실에, 골방에, 당신의 방에 어디에든 간에 각 사람, 각 심령에게 마치 율법이 선포되어지는 것처럼 그 성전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 움직이는 것처럼 우리의 심령 가운데도, 우리가 예배하는 이 자리 가운데도 성령은 충만히 임재하시고 그리고 나타나고 있고 우리를 통해서 뜨거운 영이 이제는 우리의 입술을 통해서 능력 있는 기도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시간 우리가 성령이 오셔서 예배하는 이 자리에서 기도하는 것이에요. 이 기도를 성령께서 대신 도우시고 진리의 영으로, 그리고 우리가 할 수 없는 것들을 통해서 성령께서 하심을 보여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염려하지 마십시오. 걱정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나에게 주신 성령의 이 뜨거운 뜨거운 역사, 그리고 내 입술에 내가 무슨 기도를 하는지도 모를 수 있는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여러분 기대하십시오. 그리고 성령께서 우리에게 오실 뿐만 아니라 강한 바람과 불처럼 이 성령이 지금 잠자고 있는 내 가족에게도 이 집안에 성령의 불이, 바람이 가득 채워지는 역사 또한 사모하십시오. 그리고 주일 우리가 예배하는 이 현장에도 성령이 오순절 그 모인 곳에 불같이 각 사람에게 떨어지는 것처럼 우리의 모임 가운데도 성령이 임할 것을 믿습니다. 사랑하는 새벽의 성도 여러분, 그리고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성령 충만함을 받기를 사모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부터 또한 연휴가 시작되는 이 삼 일 여간 가운데 당신이 계신 곳에, 그리고 어디를 가는 동행하는 성령님의 은혜가, 함께하는 은혜가 충만하기를 나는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